자, 오늘 할 게임 브라운 더스트 2입니다. 제가 몇 달 전에 서브컬처 탐방할 때 해보고 싶었던 게임이긴 한데 수위가 너무 세가지고 방송 정지당할까봐 못했었거든요. 최근에 다른 스트리머분들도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많이 수위 세니까 애들은 나가!
어라? 어디선가 인기척이... 혹시 거기 누구 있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에 서브컬처는 이렇게 풀더빙이 들어가야 된다고 보거든요.
당신은...
모든 것을 거두어들일 때로군.
약간 옛날 그 파렌드 택틱스라는 게임 아세요? 그 느낌 좀 난다?
당신이 어째서...
<laughs> 성우분 이게 열연하네. 으아! 아니 근데 지금까지 뭐 물론 게임 시작한 지 지금 2분밖에 안 됐지만 내가 봤던 그 유튜브 영상이랑 구글 이미지 같은 느낌이 여기서 어떻게 나는 거지? 약간 인지부조화 오는데? 아, 뽑기 없이 메인부터이냐고요? 아니 시작하자마자 뽑기를 할 수 없잖아요. <laughs> 시작한 지 이제 5분 됐어. 저는 크고 우람하고 가슴 벅찬 것이 보고 싶다고요? 야, 일단은 그거 처음에 이 감성을 좀 느끼다 가자. 그럼 지금부터 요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어요. 이런 식으로 좀 생활적인 부분이 들어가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재료 캐가지고 요리 만드는 것도 있네. 그리고 이게 생명력 35 즉시 회복이고 약간 RPG적인 요소가 들어가 있네요, 게임에. 오케이, 야 드디어 첫 번째 전투. 초상화를 슬라이스에 다른 동료와 위치를 바꾸면 공격 순서를 바꿀 수도 있어요. 아, 턴제네요, 턴제. 이런 식으로 바꾸면은 공격 순서고. 일단 한번 해볼게요. 1세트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달처럼 차갑고 날카롭게. 하!
아, 설마 공격할 때마다 이거 다 보여주는 건 아니지? 그치. 다 보여주는 건 에바지. <laughs> 자, 3턴. 좋아요. 뭐 지금 보니까 전투 쪽은 그냥 딸깍인 것 같아, 딸깍. 뭐 컨트롤이라던가 뭐 머리 쓰고 그런 거 없는 것 같고. 자, 그러면은 뽑기 한번 하러 가볼까? 가슴 벅찰 한번 시간 들어가 봅시다, 한번. 자, 뭐 구경해 봅시다. 여기까지는 그 내가 봤던 인터넷의 숭한 짤들이 좀 상상이 안 될 정도로 클래식하고 노멀했거든요. 과연 이게 뽑기를 시작하면 어떻게 게임이 바뀔지. 지금은 마치 무한 뽑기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으니 전력을 강화할 수 있겠군요. 내가 원하는 거 하나씩 주는 것 같은데? 코스튬과 장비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1회 한해 원하는 만큼 뽑기를 할 수 있다.
So perfect. 말이 필요 없는 마스터피스.
<laughs> 뭐야 이거는. <laughs> 엘리노어. 일단 구경 한번 해보자. 뭐뭐 여기 나오는 캐릭터들. 장비 꺼지고 장비 꺼지고. 어? 야, 그 생각했던 것보다 정상인데? 캐릭터들?
첨단 기술의 힘을 보여드리죠.
어? 야, 도대체 내가 인터넷에 뭐 본 거지? 자, 봐볼까? 아, 아니야. 어? 우리가 원하던 그게 아니야. 아, 뭐냐 이거는? 미소녀 신봉자. 야, 살짝 나랑 닮았는데 이거? 안경 이렇게 딱 잡은 거부터가 자꾸 이렇게 딱 꼬라보는 거부터가.
오, 처음부터 바로
찾았다, 새로운 친구.
새로운 친구. 나 너랑 친구 안 해. 가슴이 벅차지가 않네. 이게 이름이 가슴이 벅찬 RPG인데 아직까지 가슴이 벅차지가 않아. 야, 그래도 이 무한뽑기 때문에 뭔가 <laughs> 도파민은 있다. <laughs> 돈 안 쓰고 뽑아낸 도파민.
넌 이미 내 손 안에 있어.
아, 얘 또 났네. 얘를 가져가라 그랬지 아까. 얘 확정하고 여 튜토 뽑기 말고 저기 본 뽑기로 한번 가봅시다. 야, 안에 일단 어, 뭐야? 갑자기 뭐야? 얘 뭐야 갑자기? 아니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갑자기 왜 튀어나오냐? 아니 갑자기 게임이 19금으로 바뀌어버리는데? <laughs> 갑자기 게임 장르가 바뀌는데요? <laughs> 어, 잠깐만. 야, 게임이 갑자기 장르가 바뀌는데? 야, 튜튜 뽑기랑 완전히 분위기가 바뀌어버리네. 야, 뭐야 이거 갑자기. 아니 왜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죠? 오케이, 좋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뭐 게임하는 게 왜 밖에서 못해요? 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좀 당당해지세요. 무슨 게임이냐고 물어보면은 그냥 가슴이 벅차오르는 게임이라고 말해주면 되는 거잖아. 야 임마, 이게 약게임이라니. 가슴이 벅차오르는 RPG입니다.
다녀오는 게 오래도록
맘마미아!
아 잠깐,
이날만을 기다려왔어요.
아니 약게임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가슴이 벅차오르는 RPG. 야, 근데 게임 장르가 이게 뽑기권 생기자마자 갑자기 바뀌어버린다. 고전 게임 레트로 감성에서 갑자기 약게임이 돼버리네.
진상 손님은 사절이랍니다.
진상손님 사절이랍니다. 저희한테 하는 말이죠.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이상형 월드컵 바로 열어버리자면은 우승! 이클립스.
오래도록 이날만을 기다려왔어요.
뭐라는 거야 씨. 자, 다시 하나 가볼게요. 자, 행운 뽑기 한번 해볼까? 그냥 근데 잠깐만, 이게 정확하게 지금 뭐를 뽑아야 되는지부터 정하고 가자. 뽑을 픽, 성능 픽이요. 아, 저희 성능이 중요합니까 지금? 내가 볼 때 성능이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거는. 우리의 가슴을 벅차오르게 할 그런 픽. 그러면은 비터스윗 바니로. 자, 비터스윗 가자! 자, 좋아요. 다시. 자, 10뽑.
So perfect! 말이 필요 없는 마스터피스예요.
자, 보여주나? 여기 픽들 있냐 혹시? 과연?
당신 얼음 과자를 좋아하시나요?
홀리 쉣! <laughs> 바로 나왔어! 갓게임이네! 바로 그냥 피거캐 하나 챙겨버리고. 야, 그러면은 하나 또 다른 거 가져가자. 아, 보자. 지금 일단은 뭐가 좋을까? 셀레브리티 바니. 솔직히 저는 약간 제 취향은 이런 스타일이긴 하거든요? 오케이, 이걸로 가자. 그래, 가자. 시브랄 셀레브리티. 어? 야, 나왔다 나왔다! 엘리모! So perfect!
말이 필요 없는
오케이, 쩔었어! 자, 이 다음 거거든? 자, 과연!
부정한 것은 사라져야 합니다.
아! 아니 뭐 갑자기 수녀가 나와. 씨부랄. 부정한 것은 사라져? 니가 부정하다. 아 갑자기 존나 짜치네. 아 이거 스택 날라간 거야? 족같네. 아 부정타네 갑자기. 아 저 유부남이냐고요? 저 방금 결혼했습니다. 제 와이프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인사해요. 제 와이프예요. 아 근데 요즘에 제가 여러분들 좀 드는 생각이 계속 출산율도 떨어지고 사람들이 요즘에 혼인도 안 하잖아. 씨발 요즘에 뭐 밖에 안 나가고 하루 종일 뭐 방구석에서 내 아내인 뽑기 뽑기 하고 쫄았어! 막 돈 여기다가 월급 꼬라박고. 아, 자기 얘기 하냐고요? 약간 그런 것도 있습니다. 예. 아 이게 짱튜브에 올라가긴 할 건데, 네, 짱집자가 오늘 야 나 오늘 브라운더스트2 한다 하니까 얘가 신신당부를 하더라고. 형 일단 첫 번째 멘트 조심하세요. 두 번째 너무 진짜 위험하다 싶으면은 일단 가려라. 멘트 진짜 싼마이로 하지 마라. 야 막말로 아까 이거 가슴에 이렇게 흘리는 거, 아니 오케이 여기까지. 아니 근데 여러분들 계속 그 성능 캐들 얘기하시는데, 야 성능이 좋고 지랄이고 여러분들 이런 거 할 거야? 이런 거 할 거야? 안 할 거잖아. 이게 만약에 성능이 존나 진짜 초월급 넘사벽으로 벨붕이야. 할 거야? 그래도 이런 거 할 거잖아. 성능 얘기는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오늘은. 자 일단 한번 그러면은 아 <laughs> 야, <laughs> 왜 이렇게 귀염이야? 게임 장르가 갑자기 뽑기 하고 나니까 확 바뀌어버리네.
어떻게 할지.
자 이제 제대로 된 전투를 한번 해볼게요. 이제 튜토리얼 아니고. 보시면은 이게 그거라 그랬지, 스킬. 자 스킬 설정하고, 자 한번 해볼게요. 가자!
몸도 마음도
아 이게 아까 처음에 봤던 컷신이네.
오직 당신만으로.
아니 <laughs> 오케이.
손님 대우는 여기까지야.
오씨. 전투하는 거 맞지 지금? 진짜 이게 너무 숭하니까 약간 유쾌해서 웃음 난다. 야 너무 유쾌. 아 캠 좀 꺼달라고요? 자 그래도 중간중간 제 얼굴도 한번 봐주십시오. 너무 흥분해서 폭발할 것 같다. 중간중간 7시도 한 번씩 쳐다봐주세요. 아니 무슨 슬라임이야? 가슴이?
빈틈투성이다.
아씨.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씨.
가만두지 않겠어.
<laughs> 아 아니 왜 마탱이를 갔네. 아 보스전 들어오니까 브금이 바뀌네요 완전히. 야, 근데 브금에 신경 많이 썼다 애들. 저도 개 천박한 게임인 줄 알았는데 나 은근 게임 잘 만들었는데? 일단은 첫 번째는 이런 경우 어떻게 공략을 하냐, 최대한 보스를 먼저 죽일 수 있는 방향을 찾아보자. 얘 먼저 다리 안으로 여기 광역으로 때리고, 창잡이로 광역으로 때리고, 활쟁이로 때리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의미가 없는 게 지금 보스가 어차피 살거든? 그럼 전략을 좀 바꿔야 되겠지? 자 분산을 시켜가지고 얘 때리고, 그 다음에 창제비로 여기 있는 애들 먼저 KO 시키고, 그 다음에 얘들로 최대한 여기 이쪽에 있는 애들 때릴 수 있는 만큼 때리고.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
광역으로 때리고 여기 있는 애들 지워줬지? 아, 잠깐만. 전략을 바꾸자. 전략을 최대한 다리안하고 여 창제비를 살려야 될 것 같아. 티르. 아, 근데 처음에 다 다리안을 봐버리네. 그니까 앞에 방패로 애를 세우는 거지. 그러면은 얘 처음에 활제비 보고, 그치, 얘도 활제비 보고, 이런, 아, 이제 오케이. 이런 식으로 다리안 최대한 살려야 됨. 세 번째 턴까지. 일단 이렇게 한번 가보자. 이러면 다리안은 살거든요. 자, 이렇게 했고, 이 다음 턴까지 버티는 게 중요한데, 여기서 얘를 버리는 거지. 얘를 버려가지고 이렇게 얘를 버리고 다리안을 이쪽으로 데려와. 얘를 버티잖아. 버티고 얘 한 방 때리고 얘 한 방 때리고 KO 되니까 얘가 다른 애를 칠 거란 말이지. 오케이, 이러면 돼. 이러면 바로 버틸 수 있어. 그럼 얘는 KO 되지. 오, 오래 사네? 이러면은 이제 깬 거예요. 이러면은 이제 지금 HP가 592 남았으니까 얘를 지우고, 그럼 얘는 어차피 다이잖아. 그 다음에 딱딱 찌르면 끝이네. 끝. 가버리고 한 명 남았으니까 얘는 이제 죽겠죠? 이제 턴 돌았으니까 이제 궁 꽂으면 되겠지. 여기 가가지고 얘 꽂고, 그 다음에 근데 HP가 8000 남았네? 살짝 위험한데? 일단 go. 근데 얘 별로 데미지가 다행히 안 들어오네. 다행히. 아! 4000? 야, 좆됐다. 아, 추천 배치 한번 봐보자고요? 아, 이거 뭐야. 고수들이 어떻게 하는지 진짜. 야, 개쩐다, 이거. 아니, 이런 걸 보면은 재미가 없습니다. 나 스스로 파헤쳐야지. 아, 씨발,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좀 고수 같아 보이는 친구 한번 볼게요, 한번. 아카네. 야, 이 사람 진짜 고수 같아 보인다. 자, 이 사람 걸로 한번 가보자. 아, 이제 나 이제 게임 진짜 이해됐어. 이게 이 게임의 핵심은 이 활쟁이였어. 활쟁이의 스킬 중에 추가로 2턴 동안 1.4 적용, 이게 핵심이었어. 얘를 여기다 꽂아버린 다음에 얘네 두 개의 턴을 강제로 얘네한테 몰빵 시켜버린 거지. 그리고 추가로 4턴 동안 적에게 50% 취약, 받는 피해가 증가한다. 이게 핵심이었네. AMDF. 이렇게 되면 이제 나머지는 그냥 두드려 패면 되죠? 살짝 모자르네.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나 진짜 이제야 완벽하게 이해했다. 아, 야, 게임 잘 만들었는데? 오늘 지금까지 몇 시간 동안 하면서 제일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올라가는 스테이지였어. 그냥 무지성으로 그냥 스킬 몹 모여있는데 광역으로만 때리자 이거였는데, 약간 도발이랑 상대 내 턴 맞춰가지고 딜 몰빵하는 그런 머리 쓰는 방식을 제대로 배웠어. 얼음 수정 파괴하기. <laughs> 아, 빨리 써! 아, 뭐야, 갑자기. 아니, 지금 몰입해야 될 상황이 몰입이 안 되잖아. 게임 분위기가 진짜 극적으로 확확 바뀌어버리네.
그러니까 걱정.
<laughs> 구도 존나 웃기다. 야, 구조 진짜 파멸적이다, 파멸적이야. 이벤트 스토리인데 나름 힘 많이 줬네요. 오케이, 메인 퀘스트 완료고, 이렇게 되면 뽑기 10개까지 줬네요. 마지막으로 뽑기 10개 준 거 뽑고, 그 다음에 오늘 최종 리뷰하고 오늘은 방종하도록 합시다. 깔끔하게 셀레브리티 바니까지 뽑고 나오면은 진짜 뼈 묻는다. 나이스! 나온 것 같은데? 그렇지! 야, 오늘 나 몇 개 뽑은 거야? 5성 픽업? 나이스, 이거지, 그렇지! 야, 장사할 줄 아는구만. 자, 어쨌거나 오늘 브라운더스트 2를 한번 해봤는데 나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게임 잘 만들어가지고 놀랐어요. 나는 그냥 서브컬처 탐방할 때 예전에 우리가 그냥 이렇게 숭한 거만 봐가지고 도대체 무슨 게임이지 하고 들어왔는데, 옛날 레트로 감성의 그런 RPG 요소가 들어가 있고, 옛날에 그 있잖아 파레디텍스 같은 거 그런 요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상당히 브금이 좋아요. 그리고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게임을 할 수 있고, 지금 제화 뿌리는 게 많아가지고 서브컬처 할 거 찾으시는 분들이 하기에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단 공공장소에서 게임할 때는 조심해야 된다. 이거 진짜 중요하죠. 전투적인 부분에서도 나는 그냥 턴제 딸깍딸깍딸깍 끝나는 줄 알았는데, 마지막에 이벤트 씬을 보면 아시다시피 나름 이게 캐릭터들 스킬 구성 같은 걸로 활용을 해야 되고 배치도 활용을 해야 되고, 저는 단지 이렇게 숭한 장면 구경하러 왔다가 굉장히 생각보다 게임을 잘 만들어서 놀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브라운더스트2 여기까지 하고요. 나 개인적으로는 몇 번 더 해볼 것 같은데 그냥? 나 생각보다 재밌는데? 이 게임이 어디까지 가는지도 궁금하기도 하고, 나중에 가면 과금 없이 절대 안 된다고? 혹시 브라운더스트2 유저분 계신가요? 이거 과금 없이 나름 이게 뿌리는 걸로 많이 뽑으면서 갈 수 있나요? 뭐 패스권 같은 것만 구매한 다음에 우리가 그냥 게임 이용료 패스권 같은 것만 구매하고. 근데 이게 서브컬처가 항상 느끼는 거지만 욕심을 내면 낼수록 이제 과금을 많이 해야 되고, 그냥 천천히 할 거면은 그냥 주는 거랑 일케 같은 거로 주는 거 이제 뽑아 먹은 다음에 해도 되긴 하더라고.